안녕하세요. 영제암입니다.
선생님, 오늘 제가 선생님한테 선물을 준비했어요.
네. 선물?
네.
좋은 선물?
부담 가는 선물.
아, 그러면 별로 반갑지 않은데.
아, 그래요? 선생님, 맞은편에 지금 계십니다. <laughs> 제가 점사 볼 분 한 분을 모시고 왔는데요.
네.
한 분이 아니라 두 분이에요.
아,
어,
작가님, 나 또 못 믿는구나. 또 실험하시는구나. 한 번 더.
아, 그게 아니고요. 선생님이 어떻게 점을 보시나.
음,
이제 또 제 사주는 제 사주인 거고 다른 사람 사주는 다른 사람 사주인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떻게 보시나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모셔왔어요.
그렇다고 세상 천지에 미리 사전에 연락도 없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해서 선물을 갖고 오시기는 참 만만치 않은데.
네, 오늘 아침에 <laughs> 결정된 거예요.
강적이다, 강적. 어, 그러면 이분 봐드리면 된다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 참.
두 분 인사 나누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 길 오시느라고 애쓰셨네요.
네.
끌려오셨나 봐요.
<laughs> 아니요, 그건 아니고 궁금한 게 있어서 자의로 왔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아, 그러셨어요. 그러면 뭐 어떻게 식구들 운세를 좀 봐드리면 될까요?
네, 저희 부부하고요.
음,
아, 자녀가 있어서 진로 이제 그런 부분이 좀 궁금했어서요.
음, 그러세요. 자, 성씨는?
김씨요.
김씨요. 나이는요?
45세 74년생이요.
네, 범띠고요.
네네.
생일은?
음력으로 2월 10일이요.
태어난 시가?
10일이요, 11일. 1, 예, 예.
11일? 태어난 시가?
어, 8시 반에서 9시쯤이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네네.
아침?
정확하지는 그쯤 기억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알겠어요. 그리고 또 기주님은?
아, 이씨요.
성씨 이씨.
네.
네.
74년생이고요.
동갑이에요?
네네.
생일은?
음력으로 8월 5일이요.
태어난 시는?
아, 저도 8시, 예, 그쯤이라고 들었어요.
같이 9시예요? 아니, 오전이에요?
네네.
그리고 애기들은?
김씨고요.
당연히 김씨겠죠. <laughs> 아들이에요?
<laughs> 예.
아들.
2002년 이후, 아니, 4월 17일이요.
2002년?
네.
2002년 몇 살인 거예요?
지금 17살이요.
잔나비띠인가?
원숭이, 예, 예. 아니, 아니, 백말띠.
아, 참, 말띠.
예, 예, 예.
그 다음에
예, 그렇게, 예, 아들 한 명이에요.
아들 하나예요.
네네.
이제 고등학생이어서.
아기를 일부러 안 가진 거예요? 하나 없애지 않았어요? 놓치진 않았어요?
아니요. 네네.
일부러 안 가지신 거야? 자손이 두 사람 사주에 자손은 둘이거든요.
네네.
그러면 본인들이 노력을 하셨다는 얘기네. 안 가지시려고 그냥 애기 하나로만 그냥 만족하시려고 하셨다는 거네.
예, 예. 좀 맞벌이라.
그러셨구나. 자, 지금 두 분은 지금까지 뭐 그냥 넉넉한 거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어디 가서 뭐 꼼질을 하거나 어디 가서 뭐 그 밥그릇이 힘들어서 이 정도까지는 아니시고요.
네네.
그냥 네 밥그릇 내 밥그릇 여태까지 차곡차곡 잘 쌓아오시고는 있었는데 남편분은 남편분대로 사주상으로 보면은 그 내가 내 장사를 하든지 내 사업을 하든지 또 내 거를 유지를 하면서 넘어가셔야 되는 사주예요. 사주는 남이 밑에 가서 고개를 숙이는 사주가 아니라 내가 내 사업을 하던 내 일을 하던 이제 그러면서 넘어가셔야 되는데 그렇게 여유롭지는 않다 보니까 이 양반 그냥 직장 다니시는 거죠.
네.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진행을, 그러니까 사주상으로는 사업할 사주가 이거 갈래니까 본인 스스로는 굉장히 더디다는 느낌, 더디다는 생각, 그래서 굉장히 깝깝하실 거예요. 아마 빨리빨리 큰 걸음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그 큰 걸음으로 못 가다 보니까 좀 심란하기도 하고 내가 빨리빨리 가는 방법이 뭐가 없을까라는 고민을 이제 매일 하는 입장이기도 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이분 같은 경우는 부모 형제 덕이 없어요.
예, 없어요.
내가 벌어서 내가 쓰라는 사주고 자수성가를 하라는 사주기 때문에 누구의 덕을 보는 사주가 아니다 보니까 나 혼자만 열심히 가야 되는 거니까 굉장히 버겁죠.
음,
그죠? 그리고 고단하고 힘들고 인정은 많고 그리고 경우가 밝으시고 이래서 남한테 신세지거나 남한테 피해주거나 이런 거는 못 하시는 거고 그냥 반듯하고 바르고 성실하고 이것만 있으신 분이에요. 두 분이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일확천금을 어디서 내가 갖고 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누구한테 덕을 봐서 뭐 내가 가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좀 어떻게 보면은 남들은 이 나이에 뭐 모두 했다 모두 했다 이런 소리도 하는데 우리는 좀 왜 이럴까라는 그런 아쉬움도 많이들 갖고 지내실 수 있는 그런 사주이긴 하는데 그래도 올해 지나고 내년 지나고 이제 47 정도 되면서부터는 그동안에 이제 고생했던 것보다는 운세가 많이 풀려요.
음.
그래서 그다지 걱정은 안 해도 돼요. 지금까지가 조금 답답한 거고, 또 하나 두 분한테는 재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예, 예, 예.
그동안에 벌기는 벌어도 그저 그냥 고기 벌어서 그만큼, 그만큼 벌어서 그만큼 요렇게만 그냥 따박따박 오는 거지 큰 재물이 있지는 않았거든요.
네, 네.
근데 두 사람한테는 큰 재물, 그러니까 재물운보다는 자식이 잘 되는, 그러니까 두 사람 사주에 자식이 잘 될 자식이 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식이 내가 10명이라고 하더라도 한 사람이 굉장히 잘 되는, 뭐 5명이라도 뭐 한 사람이 잘 되는 이런 것처럼 우리 사주에는 자식 하나가 잘 되게끔 그 자식 운이 뚜렷하게 들어있단 말이에요.
네, 네. 음,
재물운보다 자식 운이 강하게 들어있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만약에 두 분이 재물이 풍성해서 넉넉해서 남들한테 자랑도 하고 이렇게 사신다고 하면 자손 하나로 인해서, 자손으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게 넘어가야 되는 거고요. 왜냐면 자식 운이 돈운으로 갔기 때문에.
네, 네.
근데 금전운이 조금 약한 거 대신 자식이 훌륭하게, 아니면 자식 하나가 제대로 이름을 좀 떨치고 호명을 떨치는 그게 두 분 사주에 들어있으니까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되고 억울해 할 거 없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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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두 분은 아이고 그 자식한테, 내가 내 아들한테 뭔가 좀 더 많이 물려주고 싶고 뭣도 좀 잘해주고 싶고 뭐 뒷바라지도 좀 더 넉넉하게 해주고 싶고 그렇게는 하겠지만, 이 아들은 그냥 자기가 자기 스스로라도 앞가림을 잘 해나가고 넘어갈 수 있을 그럴 아들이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어, 네, 네.
지금 이 아들 때문에 속 썩은 적 있어요?
아니, 그렇게는 없어요.
그렇진 않죠.
네네네네네.
이 아들 그렇게, 그러니까 애들이니까 뭐 그때그때 조금 아프기도 하고 좀 부모한테 좀 뭐 잠깐의 반항도 하고 뭐 이러긴 하겠지만, 이 사람 때문에 큰 속을 썩이고 다 다른 애기들처럼 뭐 집 밖으로 나가, 뭐 학교 뭐 학교에서 뭐 사고쳐 뭐 이러는 거는 없잖아요.
네네네. 음, 음, 음. 예, 사실.
그러니까 굉장히 성실하고 이 아들도 굉장히 반듯한데, 사주로 보면은 이 아들은 그 이과 쪽으로가 굉장히 그 성향이 많은데 어디로 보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지금 아들하고 좀, 생각이 틀린 게 아들은 문과 쪽으로 가고 싶어 하고 저는 이과 쪽으로 권유를 하고 있어서.
음, 음, 음. 왜냐면 이 아들이 문과 쪽으로 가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공부가 조금 딸려요.
네, 예.
그리고 자기가 공부가 하기가 싫어요. 왜?
본인한테 운이 좋은 운이 오지를 않았거든. 그러니까 지금 한참 공부를 해야 할 시기인데 아들한테 온 운은 뭐냐면, 야, 공부하지 말고 나가서 놀자. 놀자. 밖으로 나가자. 어디 뭐 하자. 뭐 하자. 이렇게 방해를 놓는 운이 왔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얘가 지금 그 마음이든지 뭐든지 조금 삿된 아이라든가 아니면 사주가 조금 안 좋게 타고났다거나 이러면 그런 운이 왔을 때 벌써 튕겨져 나갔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부모님이 반듯하다 보니까 애도 그 타고나기를 반듯하게 타고났고, 그리고 좀 여려요.
네.
겉으로 볼 때는 강한데 여려요. 그러니까 자기가 뭘 밀고 나가지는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웬만한 애 같으면 벌써 밀고 나가서 뭔 사건을 만들어서도 만들어서 되는데 이제 못 밀고 나간단 말이지. 그러려니까 하기 싫고 그런 운이 왔으니까 하기 싫고 뭐 하고 뭐 하기 접고 이러다 보니까 얘가 원하는 건 문과란 말이죠. 공부를 좀 덜 해도 될 것 같거든. 하기는 해야 되겠는데 이과는 너무 자기가 빡빡하게 해야 되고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문과는 설렁설렁 해도 될 것 같고 이렇거든요. 근데 아들한테는 이과의 성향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과를 안 가게 되면 지금 조금 힘들더라도 이과 쪽을 선택을 해서 방향을 잡지를 않으면 엄청나게 후회를 하고 학교 운이 자꾸만 끊겨버려요.
음, 네네. 음,
내가 내 사주에 들어있는 쪽이 아니라 자꾸 끊겨버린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잘 의논해서 잘 구슬러서 이과 쪽으로 방향을 잡는 게 이 아들한테는 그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음. 한 가지 더, 그러니까 저희 부부가 좀 뭐라고 할까요? 약간 다툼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서로 이렇게 마음은 잘 맞는 편이 아니었어서 끝까지 <laughs> 네,
두 분은 그 이별수는 평생 끼고는 살게 돼 있어요.
네네.
왜냐면 두 분 같은 경우는 부딪히려면은 세게 부딪히게 돼요. 그러니까 새가 새끼리 부딪히거나 물이 물끼리 부딪히거나 막 이렇게 부딪혀야 되는데, 부딪히면서도 겉으로는 부딪히기는 하는데 두 사람이 소심한 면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겉으로 소리내서 막 그렇게 시끄럽지는 않아도 속으로는 늘 갈등, 속으로는 늘 그렇게 좀 이렇게 멀어지는 그거는 있어요. 그래서 서로 네 고집이 세니 내 고집이 세니 너 잘나니 나 잘나니는 하는데, 또 더 웃긴 건 여려서 정리도 못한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지금처럼 돈독하게 뭐 정이 돈독해서 이렇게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정말 너 잘 가라 나 잘 가나 딱 갈라져 갖고 그 헤어져서 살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제 그 올해 운으로 보면은 세 사람이 지금 삼재가 나가야 되는 삼재래니까 얼마나 버겁냐 이거죠.
아,
작년, 재작년부터 지금 삼재를 겪어오고 있는 거에다가 거기다가 삼삼재가 지금 치고 나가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뭐 웃으면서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그리고 뭐 즐거운 일이 별로 있지도 않아야 되고, 다만 각자 각자 지금 대주님이 됐던 기주님이 됐던 서로가 막 튕겨지던 산에 안 산에 시끄럽고 애는 애대로 뭐 학교 안 다니고 공부 안 하고 이렇게 넘어가야 할 그럴 운세인데, 그래도 사주상으로 나쁘게 타고나질 않았기 때문에 겉으로 표시는 안 나고, 그렇다고 속으로 답답은 하더라도 큰 사건이 몽창몽창 이렇게 벌어지지는 않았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숨죽이면서 넘어가는 게 정말 잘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이 집은 지금 전쟁통에 회오리바람에 뭐 천둥 쳐야 되고 그 난리가 벌어져야 되는 그런 운세거든요.
음. 제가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요. 직장은 스트레스가 요즘에 굉장히 심해서 좀,
뭔 스트레스는 못 받을까요? 이 운에.
그래서 병원에서도 좀 쉬라는 이야기까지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좀,
직장 쉬면
네네.
좋겠는데 쉬면 쉬는 대로 스트레스는 더 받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냥 유지를 하면서 넘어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올해는 이별수, 돈하고도 이별수, 건강하고도 이별수, 부부지간에도 이별수, 부모 자식 간에도 이별수.
네네.
이게 이제 우리 운에 이별수가 다 들어와 있다 보니까 편안하게 넘어갈래야 넘어갈 수가 없어요.
음,
만약에 직장에서 시끄럽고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서 거기를 이제 그만뒀어요. 그러면 거기를 그만둬서 집에 좀 쉰다고 치면 남편하고 부딪히는 게 또 만만치가 않을 거란 얘기죠.
네, 네. 음,
금전적으로 벌어들였던 게 좀 덜 벌어져서도 답답하고, 남편하고도 사이가 원만하면 아 그래 내가 쉬는 게 조금 낫겠다라고 하겠는데, 토끼를 피해서 왔더니만 호랑이를 만나는 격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바깥에서 그냥 스트레스 받는 게 이 식구들을 놓고 봤을 때는 그게 더 훨씬 낫다는 얘기예요. 지금 내가 기주님은 올해 운으로는 자리에 누워서 못 일어나라는 운이에요.
그리고 몸으로 많이 아파야 되고 또 돈도 맨날 새나가야 되고 벌어도 남는 거 없어야 되고 모든 스트레스가 올해 완전히 목에 찰 때까지 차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견디기가 상당히 어려운, 올해 그 정신적으로, 그러니까 마음의 병인 거죠.
음, 네네.
정신적으로 병이에요. 겉으로 내 몸에서 우러나는 어떤 지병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병이 와야 되는 수예요.
네.
그러니까 남들이 볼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근데 나 혼자는 여기서 천불이 났다 가라앉았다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해를 못하는 병이에요.
음,
비단 남편분도 이해를 못하는 그런 병이에요.
음, 음,
그거는 올해 운세로는 그 운이니까 감안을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이쪽을 피해서 저쪽으로 가면 저쪽에서는 뭐 이쪽 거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을지 몰라도 다른 걸로 인해서 또 나한테 스트레스가 얹어져요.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남들은 내 나이 됐으면 뭔가가 좀 어느 정도 뭐 갖추기도 하고 뭐가 이루어 놓기도 하고 이랬을 텐데 나는 왜 이럴까라는 허무함이 나한테 밀려오는 그런 해라서 정신과 약 안 먹으면 다행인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집에 들어있으면 들어앉아서 뭐 친구들 만나고 뭐하고 뭐하면 풀릴 것 같아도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에 또 마음 아픈 거는 마찬가지예요.
음,
그러면 차라리 그냥 벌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 벌면서 받으니까 좀 낫다라고 하는데 안 벌면서 받으면 이거 저거 저거 오는 그 회오리바람이 만만치가 않아요.
네. 음,
그래서 올해는 남편분도 안 이쁘고 애도 안 이쁘고 다 안 이뻐요.
네.
다 안 이쁘고 여기서 내가 보따리를 싸들고 개느러짐을 싸들고 집 밖으로 나갔으면 좋겠고 어디 산중으로 들어갔으면 좋겠고 그냥 좀 다 떨궈냈으면 좋겠는 그런 아주 지칠 대로 지쳐있는 상황인데 그걸 그렇다고 또 추진도 못한다는 거지. 그러면서 속앓이만 하고 가슴앓이만 하는데 이게 언제까지냐? 내년까지, 올해 끝자락 넘어가고 내년 넘어가고 나면 그래도 다시 이제 운이 좀 돌아오는 운이 와요. 그러면 그 이후 때부터는 좀 나아지죠.
음,
지금은 운으로 보면 아주 추운 엄동설한 한겨울의 운이에요.
음,
한겨울에 먹을 게 뭐 있어? 땅 얼어붙어가지고 아무리 내가 좋은 씨를 갖고 있는들 그걸 얼은 땅 파갖고 심어봤자 아무 소용없잖아요. 지금은 진짜 한겨울의 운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움치고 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이 겨울에 추위가 풀려야 뭐가 될 거 아니야. 47 되면서부터는 추위가 풀려.
음,
그때부터는. 지금은 뭘 어떻게 하려고 하더라도 안 되는 시기고 좀 쉬어가는 시기니까 많이 벌려고 하지 말고 빨리 빠른 걸음으로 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좀 천천히 갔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어떤 걸 해야지 좋은, 네네.
직업? 내장사를 한다 그러면은 그 금속을 좀 다루든가 아니면 물을 좀 다루든가 이런 게 좋아요.
네네. 음,
근데 지금 내장사를 하는 게 아니니까 남이 밑에 가서 주는 월급 받는 거는 그거는 그렇게 크게 이것저것 색깔 구별 안 해도 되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내장사를 할 때는 금속 내지는 물, 그러니까 물기가 있는 거는 음식도 물기고 뭐 이렇게 그 물을 다룰 수 있는 쪽으로, 젖은 쪽으로, 아주 마른 가구, 목재 뭐 이런 건 말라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마른 거보다는 이제 그쪽으로 가셔야 될 것 같다는 얘기지.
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직장 그만두시려고?
아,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만뒀으려면 지난달에 그만뒀어야 되는데 그 고비 넘겨놓고 뭐.
음, 네.
근데요, 7월달, 8월달까지, 지금 음력 6월이잖아요.
네네. 네네.
7, 8월달까지는 엄청나게 고민도 많이 해야 되고 7, 8월달 때까지는 구설수도 많고요. 그리고 힘이 더 붙여요. 7, 8월까지는. 그러니까 7, 8월이 좀 지나고 나면 그래도 좀 숨을 좀 쉴 수가 있기는 하는데 아주 그 7, 8월 넘기기는 쉽지는 않을 거라 알고 넘어가면 아 내가 뭐 이달 다음 달까지는 안 좋다니까 라고 마음을 비우고 넘어가면 그건 좀 괜찮죠.
지금은 이제 일도 싫고 사람도 싫고 했어서 막 직장을 가도 아, 그냥 정말 막 어쩔 수 없이 막 시간 때우고 정신없이 일만 하다가 오는 지금 그런 상황이었어서
음. 근데 7, 8월 달 그만두게 생겼네.
그렇게 좀 엮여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
예. 7, 8월 달 못 넘기고 그만두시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 지금 그만두고 나서 쭉 쉴 수 있어요? 여유가 돼? 왜냐면 여기 7, 8월 달에 여기 직장 그만두게 되면 직장수 금방 안 나오는데 그래도 그만두
네네. 왜냐면 이제 엮여져서 원래는 올 초에 그만두려고 아, 작년부터 못을 받고 갔었는데 그게 안 돼서 아, 계속적으로 <laughs> 이제 속앓이를 했었던 거였었거든요.
7, 8월 달에 내가 도망가는 격이에요.
음, 네, 예.
못 버티고 도망가는 수예요. 그러니까 천하 없어도 내가 견디지를 못한다는 얘기지 이제.
음, 음, 음.
그래서 그 고비를 넘기지를 못하고 이제 그만두겠는데 문제 하나가 더 하나 있는 게 뭐냐면 내가 나만 그만두는 게 아니라 남편도 올해 직장 그만두는 수예요.
아, 그래요?
그럼 뭐 먹고 살 건데?
지금 오늘 찾아뵌 건 승진 관련해서 <laughs> 물어보고 싶어서.
승진이 안 되니까.
음,
그러니까 자존심 상해서라도 나와지는 격이겠지.
네네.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올해 같은 경우 승진이 된다고 하더라도 승진이 되고 나면 좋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네네. 네.
근데 굉장히 공격을 받아요. 승진을 하고 나면.
음, 음,
왜냐면 올해 같은 경우는 이 사람한테 승진수가 뚜렷하게 들지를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내 자리가 아닌데 지금 내 자리가 만들어졌다고 하면 거기에 대한 안 좋은 그게 이제 공격이 막 따라올 거란 말이에요.
음, 네네.
그래서 이분도 올해 같은 경우는 직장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
음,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 내가 직장을 그만둬서 마음이 편하면 좋은데 남편을 바라보고 있으면 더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을 거고 지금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보다 더 심할 거라고요.
네.
그래서 이분은 올해 승진되는 것보다 안 되고 한 템포 쉬었다가 승진이 되는 게 훨씬 더 나아요. 그렇지 않으면 내 자리가 아닌 걸 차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 공격 아니면은 유지를 내 자리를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또 남이 파놓은 구덩이에 말려 들어가서 놓쳐지는 운이에요.
음, 아,
겉으로는 좋은데 사실상 보면 썩 좋지는 않다는 거죠.
신랑도 힘든 부분이 있으면 잘 얘기를 안 하고, 그러니까 신랑도 신랑 고민을 알아서 해결하는 스타일이고, 저도 얘기를 해도 같이 할 수 있는, 같이 고민을 나눠서 할 수 있는 그런 성향이 안 되다 보니까 각자 그냥 서로의 고민거리는 각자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 그 승진이 지금 승진을 바라보고 있는 게 지금 처음이에요? 한번 미끄러지지 않았어요?
과장에서는 미끄러졌었고요. 이제 그 다음 단계 생각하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군, 그러니까 나를 도와줘서 귀인이 나서서 나를 좀 끌어주면 좋은데 예를 들어서 귀인은 한 사람이면 나 방해꾼은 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1대 3으로 싸워야 되는 격이라고. 그러니까 쉽진 않고 만약에 그 쉽지 않은 걸 겨우겨우 어떻게 뚫고 갔다고 하더라도 이 방해꾼의 작용이 더 세게 이제 작용을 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유지하기가 조금은 힘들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건 이 두 사람은 내가 직장을 그만두고 뭐 대주님이 이거보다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그거를 그냥 유지하는 게 그게 올해 그나마라도 버티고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라는 얘기죠.
조용히 지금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서로 후회할 일이 많죠.
신랑도 그러면 거진 저랑 비슷하게 만 7쯤이나 돼서 이제 좀 풀리는 거예요?
남편분은 쉬운이 넘으면 이제 완전히 운세를 보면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 운으로 본인이 뭐 재물도 재물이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본인 운으로 자식이 이제 잘 풀리는 운이 이제 그때부터도 또 오는 거고, 나는 47이 벗어나면 그때부터는 조금씩 이제 더 좋아지고.
음, 네네.
그렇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재물의 그릇보다 자식의 그릇이 이 집은 더 커서 그쪽으로의 그 길이 더 보여진다는 얘기죠.
네네. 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들 하나 딸랑 아들 하나 있는 거 보고 그 아들 훌륭하게 될 거, 크게 될 거니까 그거 보고 그거 보람 있게 그냥 요 고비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안 그래도 아들 오늘 이야기를 진로 문제로 이야기를 한다고 했었더니 자기 걸 보면 착하고 성실하다고.
나올 거래?
<laughs> 네.
<laughs> 어이구, 아들이 똘똘하네.
그렇게 그렇게 얘기해서 너 너무 자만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고 왔는데, 예, 그래.
아, 그 얘기는 왜냐면 자기가 지금 누르고 있다는 거잖아요.
음,
아까 안 좋은 운이 왔는데 자기가 누르고 있는 거를 자기가 몸소 이제 느끼거든.
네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부모한테 속 안 썩이려고 자기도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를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점 잘 보셨어요?
예, 잘 봤습니다.
아, 어떠셨어요?
아, 좀 부부 문제도 있어서 식구들이나 누구한테 좀 이야기 못하고 그 남들이 봤을 때는 친정 식구들마저도 너는 고민거리가 없는데 좀 왜 이렇게 답답하게 사냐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었는데 그래도 좀 오늘 왔어서 답답한 거 이야기도 하고 궁금한 거 예, <laughs> 그래도 좀 예, 풀고 갑니다.
어떤 부분이 제일 많이 해결되셨어요?
어, 아들 진로에 관련된 그런 부분은 어쨌든 좀 좋게 나오니까 우리 부부 문제에서 좀 운세가 안 좋다고 나왔어도 예, 아들 얘기가 <laughs> 잘 나오니까 좀 그 부분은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나중에
네,
이게 올라가잖아요.
네네,
보시는 사람들한테 추천하실 생각 있으세요?
네. 아, 예. <laughs> 그냥 조금 그 답답했어요. 그러니까는 좀 얘기 못하고 주변 친한 분들이 있어도 이야기 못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나서 조심할 거는 조심하고, 예, 이렇게 이제 좀 해결할 수 있는 부분 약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